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I just want to laugh until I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 dancing, never get enough sleep. Oh, the whole night through. And we could count the distant tumbling stars from the roof of our cars, letting go of our hearts. Close your eyes, pretend that it's your first kiss. Darling, can you feel it? Oh, so ignorant bliss. Oh, the whole night through. 'Cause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grow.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다이니치라는 곳에 나왔는데, 이곳이 꽤 오사카에서도 북쪽에 있어서 살기도 좋고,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바로 이온도 있거든요. 이온도 있고 그 다음에 건물들도 커다란 게 많이 있어요. 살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역 바로 앞이라서. 그럼 일단은 저랑 함께 다이니치 주변 여행을 가보시죠.
We misbehave a bit more, never know what's in store.
일단은 이 역 바로 앞에 있는 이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we catch some floating fireflies?
진짜 더워. 오늘 제가 이 덥다는 말을 몇 번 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이 진짜 며칠 동안 계속 비가 내리다 보니까 구름이 거의 다 사라진 것 같아요. 이 이온에 들어가서 좀 더위 좀 식히겠습니다. 잠깐 여기저기 둘러도 보고요. 함께 들어가 보시죠. 아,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꽤 왔는데 갑자기 하루 사이에 진짜 한여름이 돼버렸어요. 한여름이. 와, 오늘 한 40도 되는 것 같은데. 오늘 31도예요. 31도. 와. 펫샵이 있는데 제가 취미로 물고기 키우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족관에 가끔씩 오는데, 와, 오.
아, 진짜 여러 가지 뭐 이제 해수어도 팔고 담수어도 팔고 하는데 장어인가요? 아, 이 날씨 보이시나요? 하늘 보이시나요? 하늘. 오늘 날씨가 진짜 엄청 좋아요. 완전 한여름 같은 날씨인데 와, 이게 천천히 걸어도 땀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야, 이 일본에도 한국에 트로트 같은 노래가 있어요. 엔카라고 하는데 그 음악이 아주 심금을 울립니다. 심금을 울려. 와, 와, 여기도 템푸라 파는 가게인데 뭔가 맛있을 것 같다. 와, 아, 저기 스피커가 달려 있어서 이 상점가 자체 내에서 음악이 나오는데, 여긴 한국 이자카야. 장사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여긴 이런 약간 로컬한 분위기의 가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데가 맛있죠, 진짜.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일본에는 이 가게들이 다 지금 스나크라고 해가지고 뭐라 그래야 되지? 바? 바 같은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거예요. 여긴 또 한국, 이쪽에 한국 분들이 많이 사나? <laughs> 뭔가 한글이 많이 있네요. 와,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무슨 식물원에 온 것처럼, 와, 식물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밤에 오면은 분위기가 또 다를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럼 다시 한번 가보시죠. 고! 뭔가 이 상점가의 분위기가 엄청 쇼와적인 분위기입니다. 쇼와 시대? 옛날에 60년대? 한 60, 70년대 정도의 분위기가 많이 풍기네요. 이 간판이 뭐야? 그래서 왼쪽으로 가볼게요. 와, 이런 길에 여기 저 뭐 하는 데지? 뭐 중고용품 파는 데인가? 뭔가 또 재밌어 보이는 가게인데요.
오, 그냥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패스. 여기는 완전 진짜 주택가 알아서 엄청 조용한데 이런 주택가 사이사이에 가게들이 조금씩 보이는데 이제 슬슬 시간도 점심시간이고 해서 어디 괜찮은 데 있으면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뭔가 가게들이 많이 있는데 오코노미야끼, 일본에는 아직까지 이렇게 담배 가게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저 앞에 양식 유키라는 가게가 보이는데 분위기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영업 중이긴 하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안에서 촬영이 가능한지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YouTube の撮影してもいいですか？
오늘은 밖에서 먹으려다가 그냥 너무 더워가지고 이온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온 안에 이제 푸드코트는 아니고 이제 레스토랑 층이 있는데 여러 가지 가게가 있어요. 한번 둘러볼게요. 덴뿌라 같은 게 있는데요. 맛있겠다. 여기는 이 쿠시카츠 이제 뷔페입니다. 뷔페. 어른 1699엔 내면은 70분 동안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와, 벌써부터 기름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여기도 뭔가 이제 생선 종류, 해산물 종류를 팔고 있는 곳인데 맛있어 보이는데요? 낚싯대도 있고.
YouTube の撮影してもいいですか？
자, 오늘은 이렇게 회전초밥집 하코다테 이치바라는 곳이었는데요. 밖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은 그냥 이 이온몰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간단하게 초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더우니까 생맥 한 잔. 여기는 일단 회전초밥집이긴 한데 제가 예전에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던 뭐 하마즈시나 아니면 쿠라즈시 그런 데는 이제 한 접시에 100엔씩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한 접시에 기본 뭐 한 360엔, 580엔 그런 식으로 좀 약간 비싸요. 자, 이게 아나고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일단 저는 아나고부터 가보겠습니다. 아나고. 사와라라고 하는 스시인데 이것도 나중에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이거는 빈초마구로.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마치. 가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이. 자, 이건 사몬 연어 초밥입니다. 자, 연어 초밥. 녹는다. 와우. 이거는 파이. 엄청 쫀득쫀득해. 이거는 한 접시에 3개씩 올려져 있는 다 연어 관련된 겁니다. 연어 아래, 연어 초밥에 연어 축제입니다. 와. 자, 이건 츠키미 키츠네 우동? 키츠네 츠키미 우동? 아무튼 그런 이름인데 또 가격대는 <clears throat> 360엔인가? 그런데 싼 편인데 맛있어요. 계란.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오사카의 다이니치라는 곳에 와봤는데요. 날씨가 진짜 엄청 더워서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못했는데 일단은 이 커다란 이온도 있고 이 근처에도 꽤 상점가나 괜찮은 데가 많이 있으니까 한 번쯤 와보세요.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